자, 이전 추천주 간단 체크 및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갈 겁니다. 일단 추천드리기 전에 저희 무료 추천드린 종목들 모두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고 이 내역을 엑셀로 정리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저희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게 아니시라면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 검색하시면 맨 위 상단에 저희 카페가 뜹니다. 자, 해서 클릭해서 들어와 주시면 되겠고요. 또 저희 카페에 올라가는 내역이 이 엑셀 이미지 파일입니다. 이게 21년도 1월부터 현재까지 데이터가 누적되어 있고 승패 여부 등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카페를 통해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요. 21년도 최고 누적 수익 기준 1월부터 12월 달까지 합계가 3426.15%, 1096승 87패, 1183개 표본 92.6% 승률을 달렸습니다. 자, 22년도 역시 동일한 관점에서 보면 최고 누적 수익 3558.96%, 209승 10패고요. 219개 표본 95% 승률을 달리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3월 24일자 기준 데이터가 누락된 부분, 이 부분은 제가 정리해가지고 자정 안으로 카페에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분석 및 추천 드리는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들어갑니다. 추천 들어갈 종목 줌인터넷 되겠습니다. 자, 줌인터넷 최근 흐름을 보시면 굉장히 많이 급등했다 라고 보실 수 있을 만큼 올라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흐름상 지금 추천이 웬 말인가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현재 패턴은 단순 급등이 아니라 상승 계단세가 안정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그런 과정 속이고요. 이 반등이 나올 때마다 기존 흐름을 보시면 양봉 후 추가 슈팅, 양봉 후 추가 슈팅, 이런 패턴이 좀 나타난 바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기존 패턴을 반복한다면 추가 슈팅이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에도 너무 많이 오르지 않았냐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기존 7000 라인이 강하게 저항으로 받쳐주고 있었고 이 라인 돌파 마감하지 못하면서 고점 고착화되어가는 패턴이었는데 오늘 돌파 마감이 나온 거고요. 또한 이 7000 구간을 보시면 이 은구름대라든지 매물대 상단 벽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했습니다. 그 요인은 아무래도 이전에 형성했던 이 저항 구간대, 이 구간에서 형성했던 이 천장, 이 구간에 대한 굉장히 강한 저항이 현재 심리적으로 강하게 작용된 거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무브먼트를 좀 키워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과거 패턴을 감안한다면 추가 슈팅을 항상 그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장대 양봉 뒤에는 항상 슈팅을 그리는 기존 종목의 특성상 반복적인 흐름을 저희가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안하다라고 하실 수 있죠. 비중을 적게 가시면 좋겠고 7630 이하 매수고요. 최소 3% 목표 잡고 가시고, 또한 현 구간 중장기 접근 분들은 60분봉 62평 잡고요. 이탈 마감 없으면 쭉 가져가시는 전략을 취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추천은 이제 코리아써키트입니다. 코리아써키트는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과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 보셔도 되는 종목인데, 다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마찬가지로 많이 오른 건 맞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부담은 없고요. 기존 저항을 돌파하는 수준이고 박스권을 탈피하는 수준일 뿐, 단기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고 굉장히 risky하고 부담스럽다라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장기적 관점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많이 오른 건 사실이고 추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봉 기준 현재 장기 이평 배열 라인들 모두 정배열세 유지하고 있고요. 단기적인 흐름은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저항 32,500대 돌파 마감하면서 상승형 쌍바닥세에 이어서 이 저점 구간은 약간 변형됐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제 변형 상승 기하 패턴, 그리고 오늘 상승 장악세까지 흐름을 안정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밀리더라도 다소 하락폭이 단기적으로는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하다라고 보여지진 않지만 그래도 라인을 설정을 좀 드리고요. 그 라인은 60분봉 22평이고 이탈 마감 시 매도 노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외 분들은 이제 33,800 이하 매수하셔서 3% 목표 잡고 가시고 비중 소량 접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